층간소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헬스장 매트 5cm로 제일 두꺼운 매트로 깔았습니다.
너 마음에 든다.
헬스장에서는 역기를 이 매트에다가 그냥 던집니다. 떨어뜨려요. 두 번째로는 인조잔디에서 제일 긴 잔디를 4장으로 겹친 거고 겹쳐서 깔았습니다. 세 번째로는 요가 매트 3장을 깔았습니다. 네 번째로 철물점에서 제일 두꺼운 고무 매트를 깔았습니다. 바로 실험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 축구공 먼저. 축구공은 이 잔디에서 찰 거니까 그래서 별로 소리가 안 납니다. 이 농구공 이것도 소리가 안 납니다. 그리고 축구화로도 막 이렇게 해도
아, 인형 고르다.
소리가 안 납니다. 이 요가 매트를 세 장을 깔고 몇 개를 떨어뜨리겠습니다. 이거 소리가 안 납니다. 2.3kg, 이거는 한 7. 몇 킬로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소리가 안 납니다. 소리 안 나고 이번에 고무에다가 던져보겠습니다. 이게 안 올라가고. 이번에는 고무 매트를 요가 매트에다가 위에다 깔아보겠습니다.
알아. 응.
오씨,
반대편을 네가 가서 잡아.
뭐 아니야.
이거 이 매트까지 다 깔았습니다. 한번 공을 떨어뜨리겠습니다. 아니, 나와. 아, 하지마, 제발 예수야. 아니, 예수야, 떨어뜨려.
계속 계속
공은 소리 안 나고 이번에 떨어뜨려 소리 안 나고 이제 소리가 안 납니다. 이거 밑에 쪽으로 소리가 안 납니다. 이제 한번 줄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좀 불러. 일로와, 일로와.
아, 이럴 줄 알았어, 예수야.
예소야.
이제 줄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줄넘기를 하면 이제 밑에 층에서 연락이 올 텐데 오면은 층간소음이 있는 거고 안 오면 층간소음이 없는 겁니다.
저는 한번 서우가 줄넘기를 할 때 밖에서 소리가 들리는지 2층 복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
얘네도 갈 거야.
안 돼.
응.
말 좀 들어라. 이제 7살이잖아. 앉아있어 해서.
가. 데리고 같이 데리고 가. 가. 안아줘.
신발 신어.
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물컹물컹. 아, 일단 할게, 일단 할게.
이게 원래 한 번만 성공하면 다 되는데. 아, 하고 있어.
아, 언제 하면 한다 카톡 해줘.
아, 지금 할 거야, 끊어. 아, 발이 푹푹 빠져 이거. 들려?
안 들려. 하나도 안 들려.
내려왔어?
어, 네.
저희 층에서는 지금 하나도 안 들린다고 합니다. 한 칸 밑에 집으로 내려갑니다.
깨졌어.
할게.
어.
이거 뭐?
아니,
하나, 에스요.
아, 잠깐만, 나 신발끈. 아, 그럼 유심뛰기로 하면 되잖아, 양말 모아서. 아직 안 했다고.
아직 안 왔어.
어.
아빠, 소리 들려?
어.
들려?
들린다고.
밑에서.
안 들려.
그래.
나갈게. 한다.
좀 있으면 나간다.
소리 들려?
하나도 안 들려.
들리냐고!
하나도 안 들린다고.
아, 그럼 말을 해.
아니, 소리 작게 나서 안 들려.
한 층 아래에서도 안 들린다고 합니다.
올라가면 돼. 아니, 4층이 안 들리는데 3층이 들릴 리가 있나? 내가 안 들리는. 내려왔어, 3층.
야, 이거 하는데 왜 인스타를 왜 해? 이것만 집중해.
3층 내려왔다고.
층 더 내려갔다고 합니다. 아, 두 층 더 내려갔다고 합니다.
들려?
안 들려.
이 두 층도 내려왔는데 안 들린다고 합니다. 이제 한번 세 층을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. 내려갔어?
시작해.
들려?
안 들려.
올라오면서 들어봐. 아니 나와봐! 층간소음은 없다고 합니다. 들리긴 한데 층간소음은 안 들리긴 한데 매트를 뭐지?
몰랑 몰랑.
이것도 깔고 잔디도 깔고 요가 매트도 4장이나 깔고 많이 이것도 깔아가지고 좀 너무 물렁물렁해가지고 너무 잘 안 됩니다.
몰랑.
여기에서 하는 것보단 이 밖에서 딱딱한 데에서 하는 게 더 안 힘들고 더 좋긴 한데 여기서 하는 게 더 힘들고 그러니까 여기서 하는 게 더 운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바닥이 물렁물렁할수록 줄넘기 하기가 힘듭니다. 끝. 아니 지금 내가 옷을 벗고 있잖아.
하나도 안 들려.
아, 나 지금 옷 벗고 있잖아. 다시 말해.
근데 진짜 하나도 안 들립니다. 진짜 쬐끔은 날 줄 알았는데 쬐끔도 안 나, 쬐끔도. 아니다. 야, 그리고 나 화장실 가달라고 지금 나한테 성공입니다.
층간소음 성공하는 층간소음. 그럼 밑에 층을 좀 짜증나게 했다는 게 성공한다는 거잖아.
층간소음
안 나게 하는 거.
안 나게 하는 법 성공입니다.
꺼꺼 끄라고.
어.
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다 못하는 거라니까.
아, 깜짝이야.